코봉핑카 Cobong Pinca.
아침에 병원 갔다가 실밥 풀고, 실밥을 풀었는데도 아프노 아직. 실밥 풀고 그 다음 뭐 해야 되노? 실밥 풀었고 또 병원 또 오라네. 또 오라 했는데, 일단은 도배 어제 문의 온 한 세 군데 중에 오늘 먼저 한 군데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도착을 했는데 내 느낌이 여기 도착했는데 내 느낌이 여기 방염 벽지일 가능성이 되게 높을 것 같다. 3, 4층은? 그럼 3, 4층만 가는 거야?
그러면 환승해야 되나?
몰라.
이거를 좀 타야 되겠네.
올라가 보자. 일단은 몇인데?
거기 같다.
이게 오피스텔이네.
어디지?
이게 왜 이거 속지가 다 뜬다. 속지가 다 뜨네. 사진 좀 찍어보소. 모든 벽지가 다 뜨는데 속지 작업이 잘 안 돼 있는데, 아니 이거 봐봐. 그러니까 이거 울어. 뭐야 이게? 됐다. 가자 그러면. 수고했습니다. 안에 뜯어보니까 부직포가 초배를 탱탱하게 잘 안 발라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우는 거야.
이거.
그거 없어. 빼. 이거 아니야, 없는 거야. 이거 자기 걸로 해.
아닌데? 내 건 이건데. 이건데.
없잖아 여기. 일단 이 집은 뭐 간단하게 한 면만 해달라 하네. 안녕하세요. 네, 흰색 합지로. 그래, 이거 모양이 똑같은 것 같다.
나야. 아, 모양이 비슷하네.
그러니까 이게 더 비슷한 것 같다.
아, 무늬가.
오늘 간단하게 시공 두 군데 가야 되고, 어제 저녁에 했던 데도 이제 시공을 하기로 해가지고 오늘 가서 또 벽지 하나 고르고 총 3개가 있습니다. 열심히 도배해야지. 아, 덥다. 예전에는 막 큰 공사도 매일매일 했더니 돈은 되는데 힘들더라고. 큰 공사 하나, 작은 공사 한 2개, 3개. 오늘 여기 오후에 공사하고 또 저녁 오후 늦게는 저쪽에 기장에 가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 집에서 아주 가까운 집에 <laughs> 문에 들어와가지고 거기 어제 갔는데 하기로 해가지고, 진짜 너무 가까운 집이다.
아주 가까운 집. 깜짝 놀란 집.
역대급 가까운 집이라서 오늘 내일 한 3건 정도인데 하고 나서는 이제 좀 더우니까 좀 쉬어야지. 팔도 좀 나아야 되고.
계속 쉬시는데 또 쉬십니까?
아니 뭐 열심히 일한들 뭐 되나 뭐 그게 그거지.
약 300m 전방에서 대구, 세종대 방면 우회전입니다.
내 돈도 아닌데 맨날 열심히 일해도 돈 다 뺏기는데 하나도 없는데 뭐 한다고 하나.
난 가져간 적이 없어요.
돈 하나도 없다네 지금. 뭐 10,000원도 안 받은 것 같다 느낌에.
다 어디 갔겠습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 열심히 일하고 7월에 좀 휴가 좀 갔다 와야 되고. 오랜만에 그 2주 만에 도배를 하니까 감이 떨어져가지고
아, 근데 확실히 조끼 입으니까 아저씨 같다.
너 아저씨 공 같나? 아, 이래도 되겠나?
<laughs>
그래.
자, 이제 마르는 곳은 좀 평평해지고 있다고 있는 곳이 이제 기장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부산역 근처인데 이제 기장으로 넘어갑니다. 가루 날릴 거.
뭐가 어제는 뻔히 보이네.
오! 아, 끝났다. 지금 6시 40분. 이거 무슨 스위스 같노? 스위스에서 해가 안 지더만 여기도 뭐 해가 안 지는 것 같네. 전등이 나가가지고 겸사겸사 전등 갈면서 천장 고기를 시공을 했는데 돌벽지? 이게 벗겨 놓으니까 몇 겹으로 벗겨져 가지고 생각지도 않게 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돌벽지.
뭐 부직포 작업 다 해야 되고 천장 바르고 새 전등 달아드리고 지금 시간이 6시 40분. 간단하게 여기서 좋아하는 그때 국수 하나 먹고 8시에 또 손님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 그래도 보람차다.
응.
헌집은 수리해놓고 나면 너무 보람차고 또 마음에 들어 하시면은 기분은 더 좋고. 일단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곱빼기 시켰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병원 갔다가 검사 한번 받고, 근데 아직 좀 통증이 있네. 한 한 달 전에 도배를 한 곳이 있는데 뭐만 하면 계속 뭐 연락을 하더라. 이번 주 마지막 도배다. 거기가 실크 벽지인데 결론지 뭐 어떤 이유론가 곰팡이가 쓸어가지고 다 제거하고, 일단 오늘도 화이탕, 화이탕이란다.
풀냉장고 사드릴까요? 화이탕이 뭐야?
화이팅. 오늘 병원 갔더니 어제 도배를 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요즘 계속 도배를 해가지고 땀이 찼나봐요. 그래서 상처가 불어 터져가지고 짓물러서 다음 주 다시 병원.
짓물렀어요.
<laughs> 이래 되겠다 진짜. 일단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병원비를 얼마를 쓰시는 겁니까 지금?
도배한 거 다 썼습니다. 병원비로. 잘 어울린다.
신세요. 잘 어울리네.
왜 이 신세가 어때서 좋지?
아, 나는 은행이 더 잘 어울리는 거야.
아니다. 이 도배 풀쟁이가 더 잘 어울린다.
집에서 노는 게 제일 잘 어울리는 거야. 하시오. 안 된다고.
지금 저녁 7시인데 도배 문의가 와가지고 잠시 들려보려고 나왔습니다. 아니, 팔이 낫지를 않아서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려요. 도배를 하니까 팔이 내일 또 병원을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꿀자리 아파.
네, 일단 여기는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아, 사실 이거 좀 넣자니까 혼자만 싹 타는 마늘 보소. 자, 토요일날 시공이 한 겹쳐질 것 같은데 일단 이 집부터 먼저 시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입금이 돼서 또 도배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이놈의 도배 때문에 지금 손이 안 낫고 있다.
이놈의 도배라니.
아, 그래. 내 수술비를 보태준다 했더니. 아무튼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자 새로 하나 바꿨습니다. 7월이 너무 더워가지고 좀 쉴까 하는데 오늘 집 앞에 간단한 도배가 있어가지고 일을 자꾸 하니까 손이 잘 안 나가지고 자꾸 오래 가서 좀 쉬긴 쉬어야 될 것 같아, 이번에 하고 나서.
할 수가 없네.
아, 잘 끝이 났다. 열었더니 곰팡이가 되게 심했는데 아무튼 수고했습니다. 오늘 잘 마무리를 하고 오전 중에 끝이 났습니다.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네, 커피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안녕.
자, 오늘 오전 도배 끝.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지금 아침에 도배 견적 하나 보러 가고 있습니다. 좀 시간적으로 좀 시간이 빠듯해가지고 하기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가서 보고 결정하려고 출발했습니다. 오전에 병원 갔는데 지금 수술 4주째예요. 4주째인데 아직까지 지금 안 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고 있네요. 좀 마음은 지금 안 할까 싶긴 한데 일단 방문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 되면은 제가 말고 저희 팀도 보내면 됩니다.
주세요. 네.
저 와도 되니까 그날.
그러니까.
오늘 수고는 어렵고.
왜냐면 일요일이 너무 많이 밀려.